많이 힘드시겠던데 자녀분이 네 명이신 건가요? 지니야 놀자님 뭐 보니까 자녀분이 좀 많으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어, 아, 수도병원에 아, 그러시구나. 아, 그러면 간호장교님이신가요? 아, 근무 서울에서 하시니까 조금 괜찮긴 하시겠어요. 다른 데보다는. 어, 지금 제가 초대할 분이 있어서 다시 한번 초대를 해볼게요. 어, 행정 관련 병원 그런 거를 담당하시는 거죠? 의정장교님이시면. 음, 아, 그래도 힘드시겠어요. 아, 이게 쉽지가 않아요. 예. 이 군 생활은 뭘 해도 힘든 것 같아요. <laughs> 아, 클로스님도 들어오시고요. 예. 플라잉 투님도 들어오시고. 아, 지금 저한테 요청하신 게 있는데 안 들어오셔서. 아, 인사장교님. 음. 아, 그러면 뭐 보직 관련된 거 이런 거는, 어, 이제 연, 연결되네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제가, 저도 요청을 예, 많이 안 해봐가지고 제가 잘 못해서 그러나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아, 네, 저 숙제 올리고 오느라고 늦었어요. 죄송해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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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습니다.
네, 네.
이게 지금 나방으로 이제 컨설팅이 진행이 되다 보니까요. 중간에 어, 이게 질문이나 댓글 같은 게 있으면 한 번씩 이렇게 읽어서 맥이 조금 끊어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
상관없어요.
<laughs> 그래서 이게 조금 감안을 해서 해야 돼가지고 정신 집중이 되게 어, 많이 돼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이렇게 얼굴도 뵙고 또 이제 저도 봐, 봐- 보셔야 되니까 또 보셔야 되고 뭐 또 이게 댓글도 있고 뭐 이런 상황이어가지고요.
음,
그거는 조금 네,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중간에 질문을 주시는 분 댓글들은 제가 봐서 답변을 할 수 있으면 답변을 드리고요. 이게 답변하기가 조금 힘든 그런 내용이다 싶으면 제가 어, 디엠을 받을게요. 그래서 이게 진행을 하는 식으로 이게 해야 어, 이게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컨설팅 내용은 사실 조금 내용이 복잡하면서도 이게 머리가 부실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용어 자체가 군대 용어니까. <laughs> 지금 이제 의뢰를 해주신 게 아드님 두 분이 계시잖아요.
음. 네.
아, 그 깜짝 놀랐어요. 두 분이 계셔가지고. <laughs> 어, 거기다가 제가 어, 더 조금 그거 했던 거는 지금 학교를 한국에서 다니고 있는 게 아니죠.
네.
예, 그래서 이게 어, 조금 더 이제 특이한 케이스, 예, 예, 그런 경우인 것 같아요.
음, 그쵸. 일반적, 일반적이지가 않죠.
예, 맞아요. 네.
음.
그래서 이게 컨설팅을 일단 하려고 그러면 기본적으로 조금 필요한 건, 아, 숙제하고 오세요? 예, 괜찮습니다. 근데 필요한 게 뭐냐면요. 음, 일단은 아드님이 성장 환경 같은 게 조금 중요해요.
음.
왜냐면 군대는 안에, 어, 이게 단체로 막 어울려서 해야 하는 보직도 있지만 전문직으로 해서 자기가 자기 걸 가지고 어느 정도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보직들도 조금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환경이나 아드님의 그 생활 패턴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어, 진로나 이런 걸 좀 설명을 해주시면 이게 <laughs> 네.
네, 뭐든 물어보세요.
아, 간단하게 좀 소개를 좀 해주시겠어요? 네.
아, 제 소개요? 아니면 우리 아들들 소개?
아, 어, 지금 헬- 헬레님 소개를 좀 잠깐 해주세요. 예.
아, 안녕하세요. 어, 저는 인스타에서 헤븐, 헤븐 오케이리로 활동하고 있고요. 음, 인스타, 그러니까 시클 일기, 일기인데 그렇게 열심히 활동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뒤늦게 뭐 이것저것 공부, 엠케이와이 공부하면서 이제 재미에 빠져서 뒤늦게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고, 음, 저는 이제 남편은 중국에 있고, 중국에서 저희 사업을 해요. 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못 들어오고 있어요. 중국 정부가 아예 국경을 막았잖아요.
음.
그래서, 그리고 이제 저희 아들들도 미국에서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 그동안 제가 혼자 계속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간도 많고, 그래서 이제 열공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laughs>
아, 아, 그러셨구나. 그래서, 아, 저는 이게 지금, 어, 아드님이 중국어하고, 어, 이 영어를, 예, 어느 정도 하신다고 해가지고 조금 궁금한 건 있었거든요.
음. 네. 네. 음. 네.
음, 사업을, 음,
저희, 저희가 중국에서 사업을 계속하고 있어서 아이들이 초등학교 일 학년 마치고 중국으로 갔어요.
아,
그래서 거기서 오 년 정도 있다가 중학, 아, 초등학교 오 학년 후반부에 이제 한국으로 왔죠. 근데 그때 올, 올라온 게 아니라 제가 이제 방학 때마다 이렇게 한국에 나와서 지내는데 아이들이 너무 어릴 때 가서 그런지, 음, 지네가 한국인도 아니고 중국인도 아니고 미국인도 아니고 집에서는 엄마랑 한국말 쓰고 음, 학교 가서는 인터내셔널이니까 영어 쓰고 이제 밖에 나오면 중국어 쓰고.
네. 음, 네. 음, 네.
그래서 제가 초등학교 오 학년 후반부에 데리고 들어왔어요. 이러다가 그 국적 없는 애들이 되겠다 싶어서 아빠만 두고 애들만 데리고 들어왔어요.
음, <laughs>
그리고, 그리고 이제 아빠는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들어오고 어차피 뭐 전 세계 다니면서 크는 사람이니까.
음, 네.
그리고 이제 어차피 들어오는 거 이제 남자애들이니까 저는 가기 전에는 분당에 살았는데 경기도 분당이요. 근데 이제 들어오면서 남학교가 많은 곳에 가고자 해서 이제 강남으로 갔는데 진짜 공부가 장난이 아닌 거예요.
네. 네. <laughs> 그쵸. 아,
네, 그래서 정말 아이들이 학원 다니느라고. 그래서 대- 대치동에서 한 삼 년 너무 뺑, 뺑치다가
네. 아, 네.
저희 애들 아빠가 이건 아니다.
음, 그쵸. 맞아요. 아,
네. 그래서 팔 학년 때 미국으로 보냈어요. 그리고 아이들이 어려서부터 계속 인터내셔널을 다녀서 음, 한국 교육의 그 빡센 것들 그거 되게 힘들어했어요.
아, 네. 네. 아. 그래서 지금 자녀분이 이제 중학교 이 학년 그 이제 다니다가 대치동에서, 그러니까, 음, 중국에서 학교를 초등학교 때부터 이제 다닌 거죠. 한 오 학년까지 다녔고, 그리고 한국으로 이제 데리고 오신 이유는 이게 언어 사용에 있어서 한국 사람도 아니고 중국 사람도 아니고 이게 조금 이제 정체성 그런 것들에 문제를 느끼셔서 한국으로 데리고 왔는데 대치동으로 들어가셨어요.
네, 네네. 음.
대치동에 들어가 보니까 대치동은 영재고부터 시작해서 애들이 이제 다 준비하는 것들이 다 영재 학교 다니고 있었고 또 뭐 과학고나 뭐 이런 거 준비를 하니까 엄청나게 열심히 시켰을 거란 말이에요. 그 속에서 아드님이 이제 같이 이제 생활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본인이 어, 욕심이 있어서 공부를 되게 열심히 했나 봐요.
네네. 네네.
네.
그, 그래서, 음, 대치동에 그 빠삭한 생활을 한 삼 년 했더니 그냥 아이는 잘 따라가고 저도 그냥 할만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네. 야,
아이가 잘하니까. 근데 애들 아빠가 이건 아니다.
네, 네.
<laughs>
아,
예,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이별을 했지요.
네. 아, 그러면 아드님이, 음, 몇 학년 때, 중학교 이 학년 때?
네네. 네.
아, 중학교 이 학년 때 그러면 미국으로 다시 나간 거네요.
네네.
아, 그러면 지금 학교에서는 공부를 어떤 걸 하고 있어요?
어, 정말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참 많이 하고 싶은 얘기가 되게 많은데, 얘네는 이제 사교육 같은 건 전혀 안 하고 있고, 음, 저희 큰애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수학이나 이런 아이티 쪽이 빠르다 보니까, 그때 이제 대치동 있을 때도 그 정보, 영재 교육, 이제 영재원 이런 데 계속 다녔어요.
네. 네. 음, 네. 어, 예.
근데 영재원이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영재원의 수업의 퀄리티는 아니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그게 최선이니까 했는데, 음, 애가 이제 만약에 제가 좀 준비를 해서 갔다면, 음, 서부 쪽에 그 실리콘밸리 쪽에 있는 학교들은 그런 쪽으로 굉장히 그 동아리도 많고 자유롭거든요.
음, 네. 네. 네.
근데 준비를 좀 늦게 해갖고 보딩 스쿨을 갔는데 제가 못 따라 나가니까 애들 이제 있, 있을 곳을 가야 되니까 그래서 중부 쪽으로 갔어요.
어, 아,
아카데믹한 데로. 근데 이제 큰애가 수학이 빠르니까 지금은 이제 고, 지금 이제 십일 학년인데 그 대학교에서 수업을 듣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내, 그러니까 같이 똑같은 학년이 똑같은 수업을 듣는 게 아니라 내 수준에 맞게 상관없이 들을 수가 있어요.
아, 음,
그래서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이제 뭐 시간표도 내가 내 진로에 따라서 이제 짜고 싶은 대로 짜서 그 클래스가 뭐 네 명, 다섯 명이어도 원하는 애들이 있으면 수업이 열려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그렇게 되게 자유롭게 공부를 하고는 있는데 <laughs>
음, 네. 네. <laughs>
근데 이렇게 방, 지금 이제 Thanksgiving이라 들어왔거든요.
네.
근데 이제 여기 와서 또 이제 한국식으로 약간 이제 좀 이제
음,
가이드를 받고 들어가고 하죠.
아, 그러시구나. 아, 지금 이제 말씀을 들어보니까 한국 생활보다는 사실 외국 생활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예, 근데 한국을 되게 좋아해요.
네.
음.
네. 그래서 이게, 어, 그건 이제 어머니하고 아버님의 영향이 되게 중요하게 이렇게 해주셨기 때문에 그래도 생활은 떨어져 있어도 한국의 그런 이제 문화나 이런 거는 또 좋아하고 그러니까 이제 천만 다행이라고 이제 생각이 드는 게 이게 적응하기가 참 힘들거든요, 사실.
네네.
네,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군대에 있으면 사실 어, 많은 외국에 유학을 갔다가 그러니까 조기 유학을 갔다가 군대 들어오는 그런 이제 병사들, 그러니까 아들들이죠. 많이 봤어요. 이렇게 보면 이게 문화가 다르기 때문에 도저히 납득을 못하겠다는 표정 정말 많이 짓거든요.
네.
왜요? 뭐 이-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그런 게 있는데 그나마 이제 어머니하고 아버님하고 이제 어, 그 기준이 명확하게 있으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저희는 이제 남편이 그러고 살아요.
그래서
자기가 한국어, 중국어, 영어를 이제 자유롭게 하니까 일이 참 많아요.
음, 네.
프로젝트도 많고, 이제 그 서양, 서양, 미국이나 유럽 쪽에서 중국에 대한 환상이 있어요.
음,
근데 이제 그 비즈니스를 할 때 언어적인 장벽이 있으니까 언어가 좀 세 가지 언어가 자유로우면 할 수 있는 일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한국 사람, 음, 그거에 대한 거는 꼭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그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키웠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아, 그러신 것 같아요. 네.
음.
아.